가정학과 전문의 박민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마시는 물속에 든 위험한 물질들에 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는 마음 놓고 물을 마시기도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깨끗한 시냇물을 마음껏 마시던 과거 시절로는 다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마시는 물에도 건강을 해칠 수 있는 나쁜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은지 세심하게 살펴야 할 시대입니다. 특히 물속에 녹아든 미세먼지나 미세 플라스틱, 그리고 각종 화학물질이나 의약 잔류물질의 위험성을 제대로 알고 이에 대한 바른 대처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걱정해야 할 문제가 마시는 물에 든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입니다. 특히 정수된 물이 아니라 플라스틱 용기에 든 물을 자주 마시는 분이라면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이 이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입니다. 최근 조사에서 생수 제품 일 리터당 평균 이십사만 개의 플라스틱 입자가 포함된 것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이 중 구십 퍼센트가 나노 플라스틱이었고 나머지는 미세 플라스틱이었습니다. 건강을 고민하신다면 지금 당장 생수병이나 플라스틱 용기에 든 물을 마시는 일부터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반드시 고도로 정수해서 유리용기에 담아 음용하는 섭취 습관을 들여야겠습니다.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은 현존하는 가장 무서운 건강 위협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중 미세 플라스틱은 일 마이크로미터에서 오 밀리미터 크기의 플라스틱을 말하는데, 처음부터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페트병이나 비닐봉지와 같은 플라스틱 제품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물리적, 화학적으로 분해되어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은 먹이사슬과 대기순환, 물순환을 통해 지구 전체로 빠르게 퍼져나갑니다. 특히 해류를 통해 흘러간 플라스틱이 분해되면서 플라스틱 생산과는 전혀 상관없는 태평양의 작은 섬에서도 상당량의 미세 플라스틱과 나노 플라스틱이 발견되는 실정입니다. 이들은 각종 해양 생물의 체내에 축적됩니다. 따라서 가장 조심해야 할 음식이 수산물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생선이나 어패류와 같은 수산물에서 발견되기도 하지만 수돗물이나 생수, 맥주 등과 같은 의외의 장소에서도 발견됩니다. 이제는 이들의 안전지대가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미세먼지와 마찬가지로 인체에 각종 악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장기적으로 인체에 축적되면 중대질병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최근에는 암발병의 주요 원인으로 미세 플라스틱이나 미세먼지가 지목되고 있습니다.
호흡기와 소화기를 통해 몸에 흡수된 미세 플라스틱은 조직염증, 세포 괴사, 면역세포 억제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합니다. 최근 가파르게 증가하는 자가면역 질환이나 알레르기 질환 역시 이 두 물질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심혈관계, 내분비계, 생식계 등의 독성 반응을 일으키고 염증 반응, 산화손상 같은 질병의 주요한 원인을 유발하게 됩니다. 미세 플라스틱이 호흡기에 직접적으로 노출되면 간질성 폐질환을 유발해 기침, 호흡곤란, 폐기능 저하를 일으키고, 나노플라스틱은 태반과 혈액, 뇌 장벽, 장관, 폐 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심뇌혈관계, 내분비계, 염증 반응, 산화손상, 생식계 등의 독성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미세 플라스틱에 포함된 독성 물질은 다양하고 폭넓습니다. 일회용 컵 등에 많이 쓰이는 폴리스티렌은 세포활성, 염증 반응, 위장관 순환을 유발하고 피브이씨는 생식계에 영향을 미치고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미세 플라스틱에 포함된 비스페놀 A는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해 여성 호르몬의 작용 방해, 췌장 베타 세포의 기능 저하, 비만 작용, 생식 독성, 발달 장애 및 심혈관계 질환 등을 유발합니다. 또 프탈레이트는 생식계 발달 장애, 기형 등 다양한 독성을 유발하며 잠재적 발암물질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단 미세 플라스틱, 나노플라스틱만 걱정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물이나 음식에 든 잔류 의약물질이나 화학물질도 대단히 걱정스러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지나친 농약 사용으로 깨끗이 세척한 농축산물에서도 여전히 각종 화학물질이 잔존할 때가 많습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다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농업용 농약 사용 증가로 인해 각종 암이 증가하는 비례관계가 형성되고 있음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농약이 흡연만큼이나 심각한 암 발병 위험인자라는 사실도 증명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농산물을 살 때는 가급적 유기농 인증 제품이나 저농약 인증 제품을 구입해 철저하게 세척해야 할 것이며, 세척 시에도 수돗물로 먼저 한번 세척하고 정수된 물을 이용해 이 차적으로 세척하는 안전한 건강 습관을 갖추어야겠습니다. 한편 각종 음식에 존재하는 잔류의약물질 역시 흔히 놓치고 간과되는 대단히 위험한 건강 위험 물질입니다. 잔류의약물질은 정수 과정을 거치더라도 수돗물에 상당 부분 잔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이를 말끔하게 정수할 수 있는 고도의 정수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 잔류의약물질은 인간활동과 산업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의약품들이 자연환경에 그대로 배출되어 남는 물질군을 가리킵니다. 잔류의약물질은 주로 토양과 물속에 잔류하며 농축산물을 통해 인체로 유입됩니다. 특히 제대로 정수되지 않은 물을 마시면 이 잔류의약물질이 체내로 그대로 유입되면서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한 조사에서는 하천과 정수된 수돗물에서 다양한 항생제와 의약물질이 검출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조사는 이백사 종의 물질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는데 총 사십육 종의 의약 잔류 물질이 원수에서 검출되었고 이 중 이십 종은 정수된 수돗물에서도 발견되었습니다. 가령 메트포르민은 모든 원수에서 평균 칠백이십칠 점 오 나노그램 퍼 리터로 가장 높은 농도로 발견되었고 카마제핀, 카페인, 크로마미톤 등도 빈번히 검출되었으며 정수처리 수돗물의 경우에는 비록 십 나노그램 퍼 리터 이하의 낮은 농도로 검출되었지만 카페인은 팔십삼 퍼센트의 높은 빈도로 나타났으며 그 밖에 메트포르민, 설파메톡사졸, 펜벤다졸, 카마제핀도 여전히 검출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록 미량일지라도 체내로 들어온 잔류의약물질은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부 잔류의약물질들은 호르몬 작용을 모방하거나 방해하는 내분비 교란 화학물질로 작용하면서 발달, 생식, 신경계, 면역계의 기능 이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 중추신경계에도 영향을 미쳐 정신건강이나 학습 능력 저하를 유발하게 됩니다. 또 신장이나 간의 독성을 일으키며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잔류의약물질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항생제 잔류물은 세균들의 내성을 유발해 슈퍼 박테리아의 출현을 촉발하는 핵심 원인이 되는데, 이는 향후 인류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는 무서운 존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개개인의 항생제 사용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먹고 남은 항생제는 반드시 약국을 통해 다시 반납해야 하며 위험한 상황이 아니라면 가급적 항생제 사용은 제한하는 복약 실천이 꼭 필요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이나 나노 플라스틱의 원인이 되는 각종 플라스틱 재료 사용을 줄이는 환경적 노력이 필요하고 사회에서 농약 사용을 줄일 수 있는 소비습관, 생활습관을 갖추어야 하겠습니다. 또 약물 남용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의약 잔류물질이 든 음식이나 물을 섭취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소개한 물에 든 위험물질을 제대로 정수할 수 있는 고도 정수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생활습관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필수적인 건강 실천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는 마음 놓고 물을 마실 것이 아니라 물을 마실 때도 조심스럽게 살피고 알아차리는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